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안녕. 하하호호 전사님이에요. 오늘도 전사님과 함께 말씀을 외워볼게요. 자, 암송 준비! 할렐루야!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들의 생각을 결정하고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은 결국엔 마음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많이 아플 때, 음, 아파요. 감기가 걸려서 아파요. 아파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아요. 음, 아파요. 아파요. 이러면 우리 친구들 감기가 더 오래 가요. 감기가 걸리고 열이 날 때는 엄마, 나 아프지만 음, 맛이 없지만 해열제 먹고 머리에 물수건하고 그리고 꼭 자고 쉴래요. 그러면 빨리 나을 수 있어요. 이런 생각. 엄마, 감기가 걸렸어요. 이럴 때일수록 많이 먹어야 돼요. 맛있게 먹어야 돼요. 밥을 많이 먹어야 힘이 나서 빨리 나을 수 있어요. 그래야 내일 어린이집에 갈 수 있어요. 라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습관 아주 중요하다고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암송해 볼게요. 자, 암송 준비! 할렐루야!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뭔가 마음에 뺏긴 일이 있다면 꼭꼭 말씀으로 지켜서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그리고 말씀으로 힘 뿜뿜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안녕!